주어진 자료에서 인출금과 당기순이익을 정리 후 기말 자본금은 이렇게 써요. 결국 인출금은 자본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두 개를 합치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 인출금은 기중에 사용했다가 기말에 자본금으로 대체돼요. 결국 이것을 두 개를 합치면 우리 자본금 T계정을 그리시면 되는 거죠. 기초금액 얼마? 전기월 오십만 원 있었죠. 오십만 원 하시고 인출금 차변에 발생했죠. 따라서 인출금 오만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이십만 원이다. 이것은 대변에 발생해야 됩니다. 왜? 자본금을 늘리는 거죠. 그러니까 대변에 이십만 원. 결국 대변계가 칠십만 원이 있기 때문에 기말 자본금은 육십오만 원 이렇게 계산되는 겁니다. 그리고 인출금 계정은 기말에 자본금으로 대체되는 거예요. 결국 자본금하고 인출금은 같은 계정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플러스 해갖고 자본금 T계정으로 보시면 되는 거죠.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